참 이 개념이 되게 많죠. 예, 객체지향 프로그램에서 개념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뭐 C 언어 배울 때도 가장 기초가 된 C 언어 배울 때도 뭐 여러 가지 개념들을 배웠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아, 뭐 이렇게 C 언어에서도 개념이 많을까? 뭐 구조체니, 뭐 포인터니, 아, 뭐 memory allocation이니, 뭐 등등해서 개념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쯤은 이제 그런 개념들이 뭐 너무나 쉽게 느껴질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자바 배우는 거에서도 뭐 이렇게 개념이 많은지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워 할 겁니다. 이제 또 새로운 또 interface라는 개념이 나왔는데요. 물론 이거 외에도 또 몇 가지 또 개념이 이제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뭐 interface라는 개념까지만 일단락을 짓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실용적인 프로그램 짜는데 한번 시간을 좀 쓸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제 마지막 개념인 요 interface 개념에 대해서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interface 개념은 뭐냐면은 abstract랑 abstract class랑 비슷해요. 예, abstract class. Abstract class의 용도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떤 클래스에서 반드시 구현해 줘야 되는, 구현해 줬으면 하는 뭐 method가 foo라는 method가 있고 var라는 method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를 뭐 프로그래머한테 말로 하면 실수할 여지가 많으니까 이거를 컴파일러가 이걸 체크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abstract class라고 그 설명을 했었습니다. interface도 비슷합니다. 근데 interface는 abstract class와 비슷한 역할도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한 가지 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자바 언어에서 클래스는 상속 있잖아요. 클래스에서 상속할 때 하나의 클래스는 하나의 부모 클래스만 가질 수가 있죠. A 클래스로부터 상속받는 이제 B 클래스면 B 클래스는 C 클래스로부터는 상속을 받지 못하죠. 그죠? 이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다중상속이라고 하는데요. 이 자바 언어에서는 다중상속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interface를 이용하면 이 다중상속을 조금 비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terface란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interface라는 거는 쉽게 설명을 하면은 그 클래스가 반드시 구현하고 있어야 되는 method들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쉽게 쓰면 뭐 클래스가 일단 키워드는 클래스죠. 예. 반드시 구현해야 되는 method들의 리스트. 이걸 바로 interface라고 합니다.
이거는 우리 그 비유를 하자면 자격증과 똑같아요. 자격증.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운전면허 있잖아요. 운전면허도 하나의 자격증인데, 우리가 운전면허 어떤 자격증을 딱 가지고 있다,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다 하면은 뭐가 인증이 됩니까? 아, 우리가 차를 뭐 조정을 해서 어느 정도 뭐 차를 움직일 수 있고, 뭐 그다음 주차도 할 수 있고, 이런 이제 어떤 능력에 대해서 딱 검증을 해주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자바에서 어떤 클래스가 어떤 클래스한테 사실 interface를 줄 수가 있어요. interface를 부여할 수가 있어요. 어떤 클래스 A가 있는데 너는 그 interface B를 너는 그 만족시키는 그런 자격을 다 갖추었구나 하면서 내가 interface B라는 자격증을 주마. 마치 사람에게 운전면허를 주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 이 클래스 A는 이 클래스 B에서 클래스 interface가 method list라고 그랬잖아요. method 뭐 A라는 method, B라는 method, C라는 method가 딱 있으면 클래스 A가 interface B라는 자격증을 받으면은 이 안에 반드시 A라는 method, B라는 method, C라는 method를 모두 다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바로 interface입니다. 이게 뭐 이딴 거를 갖다가 또 만들어 가지고 어디다 써먹으려고 이렇게 하느냐 하는데 실제로 프로그램 하다 보면 interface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아, 참 이거 뭐 어떻게 말로는 이게 설명이 안 되는데 뭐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interface 없이는 안 되는 경우들. 그래서 지금은 우리 자바 초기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겠지만 나중에 가면은 요거를 유용하게 쓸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interface를 이용해 가지고 그 프로그램 작성하는 걸 한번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rface 한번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interface 테스트라는 프로젝트 만들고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new에 가서 아, 우린 지금까지 클래스 만들었잖아요. 클래스가 아니라 이제 interface입니다. interface를 선택을 하고요. 여기다가 우리 책에 나와 있는 예제를 해볼까요? clock이라는 시계라는 interface를 합시다. 그러니까 지금 시계가 되기 위한 조건, 즉 이 interface 이 clock을 받은 그 클래스는 시계로서 구현해야 될 모든 method나 이런 거를 전부 다 자격을 갖췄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clock이라는 interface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interface라고 딱 뜨죠. 아까는 클래스라고 다 돼 있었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 abstract class 하는 것처럼 그냥 반드시 갖춰야 되는 method 이름을 써주면 돼요. 즉 그 abstract method 형태로 써주면 돼요. abstract의 public의 integer의 get minute. 시계면은 몇 분인지를 알 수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abstract의 public의 public의 integer의 get hour, 시간을 알 수 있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abstract의 void의 set minute 해가지고 integer의 i, 이거는 이제 몇 분인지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abstract의 void의 set hour, 그래서 시간 설정하는 거. 그래서 integer i. 딱 보면 abstract method를 쭉 한 거죠. 그죠? 아, 그러면 이 interface, clock interface란 자격을 받기 위해서는 이 클래스가 이 네 개 method를 모두 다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interface는 이렇게 이거는 abstract method를 하는 것 외에도 그 상수를 정의하는 데도 사용됩니다. 상수 정의. 즉, 이 interface를 구현하는 이 interface 자격증을 가진 클래스는 이 상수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뭐 public에 static에 final에 integer에 뭐 one day는 24. 그러니까 하루는 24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수를 우리가 interface 상에서 구현을 해 놓으면은 이 interface를 사용하는 그러니까 이 interface에서 제공하는 이런 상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interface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예, 그래서 new에서 또 다른 interface. 이번에는 자동차 자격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car라는 자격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ar. 그러면 자동차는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죠? 일단 뭐 핸들을 움직일 수 있겠죠. move, 뭐 핸들 해가지고 integer degree. 그러니까 핸들을 몇 도 방향 뭐 돌리느냐, 뭐 돌리고 나서 뭐 void라는 함수 <clears throat> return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void의 기어도 바꿀 수 있었겠죠. change gear에서 integer gear, 몇 단으로 기어를 바꾸느냐. 근데 보면 앞에다가 우리가 abstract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interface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여기 있는 method들은 모두 다 abstract method이기 때문에 이걸 쓰나 안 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 interface에서 제공하는 상수도 만들 수 있어요. integer 뭐 자동차의 maximum speed는 뭐 260km다. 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아까는 여기다가 뭐 static이니 뭐 final이니 뭐 이렇게 다 붙였었는데 어차피 이거는 interface이기 때문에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객체를 여기서 바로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안 써줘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따라서 아까 했던 이 clock이라는 method는 아주 정식으로 진짜 오리지널로 정말 모든 격식을 갖춰서 만든 interface고요. 이거는 그냥 편하게 만든 interface가 되겠습니다. 뭐 abstract를 안 써줘도 된다고 했죠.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이제 car라는 자격증, interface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method를 반드시 구현을 해야 되고요. 클래스 안에서 clock이라는 자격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method를 다 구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재밌는 거는 이 interface도 상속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또 다른 interface 하나 만들어 볼게요. interface라고 해서 이번에는 새로운 new clock이라고 합시다. New clock. New clock이라는 interface를 만든다. 그러면 new clock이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서 extends clock이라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는 더 구현해야 될 method만 하나 더 붙이면 돼요. 그러면은 integer에 뭐 foo라고 합시다. 아, void의 foo라고 합시다. void의 foo, 아무것도 안 받고 그리고 abstract method. 그렇게 되면 이 사실 이 new clock이라는 거는 요 method 외에도 상속받은 clock으로부터 상속받은 게 꽤 되죠. 요 네 개의 method를 다 구현을 해야 이 new clock이라는 자격증을 클래스가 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interface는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이 interface 자격증을 따는 클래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는 클래스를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보면 여기는 gold clock이라는 거 한번 만듭시다. 예, 금시계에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얘가 이제 자격증을 딴다는 얘기는 뭐냐면 implements입니다. Implements. 그죠? Implements 한 다음에 clock. 얘기는 뭐냐면은 이 gold clock이라는 클래스잖아요. 그죠? 이것이 clock이라는 interface를 implement 한다는 겁니다. 즉 clock이 요구하는 네 가지 method를 다 구현해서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지금은 빨간 줄이 쳐져서 에러가 라고 표시가 되죠. 왜냐하면 이 네 가지 method를 다 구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clock에 가서 여기 있는 네 가지 method를 전부 다 긁어다가 여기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다 abstract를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몸체를 구현해 놓으면 돼요. 뭐 return 1, return 뭐 0. 여기서는 뭐 아무것도 안 해줘도 되고요. 여기서도 아무것도 안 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역시 public이라고 하고요. 또 역시 public이라고 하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아무런 그 에러 메시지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 gold clock이라는 클래스는 이 clock이라는 interface 자격증을 딴 겁니다. 뭘 했냐면은 지금 4개의 method를 다 구현을 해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interface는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여러분들이 대충 감을 잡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